자, 오늘 강해져 보겠습니다. 투력이 구십일만 정도 나와요. 오늘 목표는 구십삼만이에요. 많이 올려야겠죠. 구십삼만이면. 다이아도 한 만 사천 있고, 제가 일주일 동안 컬렉을 캔 거랑 모은 거, 그 모은다는 거는 이제 거래소에 올라오는 것들을 좀 미리 좀 사놓고, 길드 던전 뭐 이런 걸 좀 일주일 동안 모았더니 꽤 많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제가 과금한 건 아닙니다. 이거를 잘 아셔야 돼요. 과금을 해서 지금 이렇게 일주일 동안 한 건 아니고 모은 거예요. 이거는 그걸 아셔야 돼요. 무과금으로 모, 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이아를 좀 수급을 해서 수급한 거는 다, 다시 또 내가 또 구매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일주일 동안 제가 모아놓은 거예요. 자, 일주일 동안의 저의 노력, 자, 이런 거는 이제 먹은 거예요. 자, 가시뼈 대검 귀속이죠. 귀속은 아시겠지만 길드 던전 요런 건 이제 길드에서 파는 거 그냥 사놓은 거고, 귀속이 아닌 거는 구매 and 먹은 거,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칠짜리 아이템들은 제가 직접 캔 거, 캐가지고 러쉬를 해놓은 거, 의지의 반지 다 이런 것도 다 제가 한 거, 심연의 귀걸이 되게 귀한 건데 이것도 길던에서 먹은 거 한 주간 제가 열심히 해놓은 겁니다. 지금 일주일 동안 모은 방법은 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모았냐. 기사단 던전 이제 부캐작 돌, 돌리는 건 아시죠? 이제 다들 삼 렙 길드가 있고 부캐로 들어가서 던전을 돈 다음에 전리품을 획득한 다음에 신화 계정으로 다 몰아가지고 받으면은 이렇게 이제 매주 파란색 아이템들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귀속으로 됩니다. 거래는 안 돼요. 그래서 귀속으로 얻은 것들, 녹템들 있죠. 녹템 몇 가지들 있잖아요. 뭐 흰템이랑 컬렉에 들어가는 아이템들인데 뭐 이런 거는 제가 다 박았어요 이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가서 직접 캐요. 짜리가 띄우려면 한 열 개 정도는 먹어야 돼요. 그냥 제 노하우예요. 열 개 정도 획득한 다음에 강화를 하면 칠 정도 하나는 떠요. 운 좋으면 뭐 두 개도 뜨고, 좀 안전적으로 하려면은 뭐 이십 개까지 먹어요. 천천히. 그러면 두 개, 세 개 뜨면 필요한 건 제가 쓰고 남는 건 팔면 팔려요. 칠 강 컬렉을 많이들 해야 되기 때문에 팔립니다. 본캐로 가기에는 또 너무 렙업이 느리잖아. 부캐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저도 이제 부캐를 하나를 하고 있어요. 어, 베네툼 동굴 삼 층에 지금 돌려놓은 이유가 지금 이거 깃털 장화 캐러 왔거든요. 그리고 명중 올라가는 거. 이제 녹템을 먹으려면 거의 하루를 돌려놔야 돼요. 계속 캐는 거야. 보조는 컬렉만 캐는 거야. 팔 건 팔고 뭐 완성된 거는 이제 본캐로 옮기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 거거든요. 이거 판매 내역 보면은 칠짜리, 사짜리 막 띄운 거 있죠. 뭐 먹은 것들, 강철 글러브 제가 그쵸, 이런 걸로 다 했거든요. 이렇게 뭐 다이아 쓰고도 되고 필요한 거 넘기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부캐를 하나 정도는 갖고 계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짧은 시간에 되는 건 아니에요. 흰색템 같은 경우는 한 반나절이면 솔직히 돼. 나오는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녹템은 하루에서 이틀 잡아야 돼요. 진짜 오래 걸려요. 그래야지만 그 녹템 하나가 끝나요. 그 정도로 좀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 현재 전투력이 구십일만 대였죠. 차례차례 한번 해볼게요. 일단 넣고 요거는 제작이기 때문에 완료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또 하나 끝났고, 자, 스턴 내성 올랐습니다. 투력이, 스턴 내성은 투력이 안 올라가요. <laughs> 이런 씨. 자, 가시뼈대검. 가시뼈대검도 근데 내가 다 했네. 이제 가시뼈대검은 내가 이제 늘 데가 없네. 가시촉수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건데 팔을 띄워야 돼요. 이렇게 팔 띄우는 거 일단 보류. 자, 수호자활 팔짜리는 이거 그냥 구하, 구한 거라 여기다 하겠습니다. 여기다 신성피해 감소. 그리고 장인의 벨트가 이게 매물이 없거든? 어, 있네? 이거 하나만 도전할게요. 칠백 원짜리. 어, 얼마 안 해? 야, 이거 둘 다 육 뜨냐? 미친 척하고 육 두 개 떴으면 좋겠다. 자, 가자! 어머니! 아! 이런 씨. 얘는 지금 늘 때가 좀 애매하네. 네, 피브이피 피해 감소로 가자. 트위 스태프. 어, 얘는 여기다. 자, 원거리 피해 칠짜리. 그러면서 이제 완성이 되는 거거든. 바로 칠. 좋았어! 하이 하이 하이. 원거리 피해 얘도 그러면 제작되는 거고, 심판의 오브는 솔직히 하면 되는 건데 이거 끝낼게요. 그냥 이거 무조건 끝낼 수 있는 거네. 자! 뭐야 이거. <laughs> 잘 뜬다. 좋았어. 얘는 또 갱으로 갈게요. 얘는, 얘는 갱으로 가자. 이러면 이제 목걸이만 삼 띄우면 되는 거잖아요. 목걸이 삼은 솔직히 잘 뜨잖아. 좋고, 얘는 잘 뜨잖아. 매물 없나? 이거는 정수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에키나 정수 네 개씩 들어가는데 이거 좀 불안한데? 못해! 일단 보류. 코스모스 오브는 일단 여기다 하면 되겠네요. 반역의 모자 여기다 하려고 했던 것 같네. 이 영혼의 지팡이가 내가 알기로 이 보스에서만 나오는 거라 이건 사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는 투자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는 에키나도 보스에서만 나와. 보스. 이렇게 끝냈습니다. 전투력 이백, 어, 얼마 안 올라가네. 자, 열정의 모자 원거리 피해 감소로 넣겠습니다. 자, 원거리 피해 감소. 어? 이거 이상해. 컬렉을 했는데 왜 투력이 내려가요? 아, 올라간 거 맞구나. 올라갔네. 올라갔다. 구십이만. 표기상 그렇게 되는 건가 봐. 뭔가 버프가 빠졌나 봐. 구십이만 달성. 자, 에이치피 칠백 여기다 넣을게요. 자, 피 칠백 올라갔습니다. 전투력은요 칠백. 자, 신간의 코트. 자, 치명타 일 점 이 퍼센트 그냥 바로 이제 올라갑니다. 이제 투력 졸라 조금 올라가요. <laughs> 전투력이 조금 올라갑니다. 치명타는. 침략자 코트. 자, 마법 피해 감소. 짠! 사백사십. 자, 예언자 장갑. 방어에다 일단 넣을게요. 방어. 방어부터. 방어 십일은 방어력이 투력이 졸라 올라가. 자, 강철 글로브 이것도 중요합니다. 피해 감소 십일. 이거는 투력 많이 올라갈 것 같아. 자, 피해 감소 십일. 피해 감소도 투력 많이 올라간다. 자, 냉혹의 목걸이. 요거는 이제 명중 올라가는 거. 드디어 명중 하나 올라가요. 이거를 내가 먹었어. 이게 승리의 목걸이가 이거 존나게 안 나와. 이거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지. 이거 안 나와 이거. 근데 이거를 이제 길던에서 먹은 거야. 이게 원래는 되돌린 리프렐 성에서 나오네. 근데 이게 지금 보면 거래된 게 없다? 네, 매물 있네? 왜? <laughs> 자, 있구나. 하세요. 왜 안 했대? 어이, 사. <laughs> 하나 더 하자. 피해 감소. 오케이. 요거까지 하겠습니다. 명중 십이 올라가면 뭐야?
명중이 투력이 미쳤는데 형들? 야, 전투력은 명중이 짱이네. 나 오늘 너무 세지는 거 아니야? 자, 신성 피해 감소 십이. 요건 얼마나 올라갈까요? 확실히 일반 피해 감소는 높은데 속성 피해 감소는 조금 적게 올라가요. 야, 둘 다 적중인데? 그냥 필요 없지만 집어넣을게요. 자, 오래된 귀걸이 다 받고, 얘, 얘가 지금 팔이 떼야 되나? 한 자루로 팔 안 되겠지? 설마 대성공? 아하, 까비. 서, 서, 설마 이거 뜨면 클렉 하나 더 된다. 아, 짜증나. 하나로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의지의 반지 드디어 마공 올라갑니다. 이거 진짜 공격력, 어? 아무튼 올라간 거예요. 이거 표기상 오류입니다. 올라간 거예요. 컬렉을 몇 개를 했나요? 육백오십삼 개. 지금 구십이만 오천까지 올라갔네요. 구십삼만이 오늘 제 목표라 그랬잖아요. 이걸 먹으면 오케이, 달성! <laughs> 구십삼만 달성? 진짜 열심히 모아가지고 전투력 한 만 오천 정도 또 끌어올렸습니다. 뭐 방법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길던 열심히 돌고 템 캐고, 템 캐는 게 중요해요. 이제 이것만 캐면 또 되잖아. 부캐는 하나 있어야 돼. 근데 꼭 말씀드렸다시피 부캐 하나 정도는 꼭 갖고 계셔라. 그런 식으로 하면은 과금 없이도 올라갈 수 있으실 거예요.